자, 문제 1번 다음 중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자, 신용훼손죄의 행위 태양은 허위사실 유포, 위력, 기타 위계다. 틀렸죠? 위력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즉 허위사실 유포, 위계만 됩니다. 자, 퀵서비스 사건 아시죠? 불친절하고 배달을 지연시킨다라고 하는 것이 신용훼손은 아니잖아요. X. 자, 3번도 많이 나왔던 문제들 중에 하나인데요. 자, 마지막 줄 읽어보시고, 자, 광고 중단을 압박했을 때 광고주들에 대해서는 업무방해죄가 되지만 신문사들에 대해서는 업무방해죄가 되지를 않는다고 했습니다. 동그라미. 자, 공무원이 직무상 수행하는 공무는 업무방해죄가 되질 않죠. 공직방이 따로 있기 때문에 포함되지를 않습니다. 자, 문제 2번 다음 중 틀린 것은 했습니다. 자, 1번 허위사실 유포 위계 맞죠? 2번 단순한 의견이나 가치 판단을 표시하는 것은 허위사실에서 사실이 아닌 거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 자, 신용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 신용을 말한다. 즉 지불능력, 지불의사에 대한 신뢰를 말한다. 맞고요. 자, 4번 풀었습니다. 불친절하다, 배달을 지연시킨다고 하는 것이 신용은 아니죠. X. 정답은 4번. 자, 문제 3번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했는데 신용훼손죄는 위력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X. 답은 1번입니다. 나머지 것들도 알아두세요. 업무방해죄 알아두시고 경매방해죄 알아두시면 돼요. 뭐 컴퓨터까지 굳이 알 필요 없는데 신용훼손죄, 업무방해죄, 경매방해죄는 꼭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업무와 경매에 관한 설명 중에서 적절한 것은 했네요. 자, 작년도 경찰 2차 문제입니다. 자, 당초에 합의가 있으면 합의에 따라야 되잖아요. 합의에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적법하고 공정한 경쟁 방법을 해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매 입찰방해죄가 성립을 하죠. 안된다. X. 자, 가격을 합의하면 역시 경매 입찰방해죄가 되죠. X. 자, 공개 추첨은 경매도 아니고 입찰도 아닙니다. 그래서 경매 입찰방해죄가 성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자, 공모하여 이 학생 허위로 기재된 봉사활동 확인서를 발급하고 결국 봉사상을 수상하게 하고 업무방해죄가 된다는 얘기죠. 답은 4번입니다. 자, 문제 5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1번 단독 혹은 공동으로 작성한 논문인 것처럼 해서 지금 제출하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는 그 요건을 월등히 충족하고 있었다 할지라도 위계가 될 수 있다는 판례입니다. 안된다. X. 답은 1번입니다.
자, 충분히 심사를 했는데 발견하지 못했다고 했을 때에는 위계가 될 수 있다는 얘기고, 자, 논문 사건 아시죠? 전체 논문의 초안 작성을 의뢰하였고 약간의 수정만을 가하였다 했을 때 위계가 될 수 있다는 판례입니다. 4번 질문, 시험 실시자, 즉 수험생이죠. 수험생에게 문제를 제출하기도 전에 유출되었다고 하면 위계에 따른 업무방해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추상적 위험조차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일단 문제가 실시자, 수험생에게 제출하고 나면 뭐 업무방해죄가 될 여부가 다퉈질 수 있겠지만 제출도 하기 전이었다면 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다 맞는 질문이죠? 답은 1번입니다. 자, 문제 2번 옳은 것은 했네요. 자, 1번 성매매 업무는 업무방해죄의 보호 대상이 되지를 않죠. X. 업무방해죄는 추상적 위험범위죠. 그래서 위험 발생하면 족한 것입니다. 동그라미. 디귿번 상호 공모나 양해가 있다면 속고 속이는 관계가 없죠. 그래서 위계가 되지를 않습니다. 답은 디귿번은 동그라미고요. 자, 공유수면 점용 허가를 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 폐석을 운반하는 행위는 업무방해죄의 보호 대상이 되는 업무가 되죠. 그렇죠? 형법상 보호가치만 있는 것이면 됩니다. 민법상, 뭐 계약상, 행정상 필요 없고 형법상 보호가치만 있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허가를 받지 않더라도 형법상 보호가치가 있는 것이므로 보호대상이 됩니다. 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문제 7번 바르게 된 것은 했네요. 자, 업무방해죄는 업무의 적정성, 공정성이 방해되더라도 죄가 되죠. 동그라미. 자, 희원신고를 연장한 것은 업무방해죄가 되지 않는다고 했죠. 동그라미. 자, 그 대상이 사람을 직접적으로 대상으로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위계가 될 수 있다고 했죠. 안 된다, 틀렸고. 자, 실제의 객관적인 사실을 게재하는 것은 위계가 되지 않죠. X. 답은 4번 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들은 다 기본 강의 때 다 했어요. 자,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자신의 명의로 등록되어 있다는 것이 사회적 지위잖아요. 이 지위를 활용하여 퇴원 신고를 하였기 때문에 위력을 볼 수 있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동그라미. 자, 건축자재를 치우지 않았다는 것이 부작위에 따른 업무방해죄가 될 수 있습니까? 동치성이 없는 거죠. 동가치성이 탈락된다. 그래서 부작위가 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자, 약정하고도 고지하지 않고 외상대금을 수령한 것이 위계로서 업무를 방해한 것은 아니죠. 그쵸? 동그라미. 자, 면접 장소를 이탈하고 있을 때는 속고 속이는 관계가 없어요. 그치? 그래서 위계로서 방해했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입찰 참여 조건이라는 거 있는데 그것을 위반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성능시험 자체가 부적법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하면 하더라도 업무방해죄 보호대상은 된다고 봐야 됩니다. 안 된다 틀렸고, 즉 형법적으로 보호가치만 있으면 되는 것이지 계약상, 행정상 보호가치는 아닌 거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요. 자, 주주에서 의결권 행사하는 것은 업무가 아니잖아요. 그치? 맞는 말입니다. 동그라미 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문제 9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했네요. 자, 인장 인도를 거절한 것은 위계가 아니죠. 위력도 아니고 기타 방법도 아닙니다. 그래서 업무방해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시장 번영회 총회 결의에 따라 정당한 권한 없이 단전 조치를 취한 것은 업무방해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동그라미. 자, 이 부분 앞에서 풀었습니다. 신문사들에 대해서는 죄가 되지 않고 광고주들에 대해서는 업무방해죄가 된다 그랬습니다. 자, 허위 클릭 정보가 실제로 통계에 반영이 되죠. 그러면 컴퓨터 등 장애 업무방해죄가 됩니다. 실제로 검색순위 변동을 초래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컴퓨터 등 장애 업무 방해죄는 추상적 위험범이기 때문에 기수가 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네요. 동그라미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문제 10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적절한 것은 그랬네요. 자, 자신의 명의로 등록되어 있다는 사회적 지위죠. 사회적 지위 이를 이용하여 지금 폐원신고를 하였기 때문에 위력에 따른 업무방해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계는 아닌 거죠. 정답은 기역번 동그라미입니다. 주주들이 발언권, 의결권 행사하는 것은 업무가 아니죠. 그래서 행사하지 못하도록 하였다 하더라도 업무방해죄는 되지가 않습니다. 종중회장의 의사진행 업무는 업무가 되는 거죠. 이걸 방해하면 업무방해죄가 됩니다. 자, 가처분 결정을 받아서 집행이 정지가 되는 자는 업무를 수행하면 안 되죠. 보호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업무방해죄의 보호대상에 대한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죠. X. 답은 4번 되겠습니다. 자, 11번. 보호되는 업무는 모두 몇 개인가 했네요. 자, 기역번에서 의료법인, 의료인, 의료법인 아닌 자는 보호 대상이 아닌 거죠. 수업 듣는 것도 초등학생들이 수업 듣는 것이 업무는 아닌 거죠. 그렇죠? 또 정기총회를 주장하는 종중회장의 의사진행 업무는 업무라고 봤습니다. 대학원도 마찬가지고요. 주주가 의결권 행사하는 것은 업무가 아닌 거죠. 그리고 폐석운자 운반하는 것은 업무인 거죠. 그렇죠? 뭐 계약상, 행정상 위반된다 할지라도 형법적 보호가치가 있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정답은 3번입니다.
자, 문제 12번. 업무방해죄가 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자꾸 나오네요. 주주들이 발언권, 의결권 행사하는 것은 업무가 아닌 것입니다. X. 그리고 결의와 규정에 따라서 단전조치를 취하는 것은 업무방해죄 됩니까? 위법성이 조각되잖아요. 위법성 조각. 그래서 업무방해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이러한 조항에 따라서 임대인이 철거하고 봉쇄하는 것은 업무방해죄가 됩니까? 되죠. 그렇죠? 임대인이라는 사회적 지위를 이용한 거죠. 이 사회적 지위가 바로 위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조항은 무효입니다. 민법상 무효. 자, 회원신고 연장한 것은, 그래서 학원 설립 등록을 하지 못하도록 한 것은 업무방해죄 되지 않는다고 했죠. 되는 것은 1번입니다. 한 개입니다. 자, 13번 옳지 않은 것은 했네요. 자, 업무방해죄는 추상적 위험범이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계획적인 의도가 있을 필요는 없는 것이고 방해될 가능성, 위험만 있으면 족한 것이다. 왜냐하면 추상적 위험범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맞는 질문이고요. 자, 형법적으로 보호가치만 있으면 되는 것이죠. 계약이나 행정행위가 반드시 적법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입니다. 맞는 질문. 영조물에 불과한 대학교 자체는 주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맞고요. 자, 업무의 적정성만이 방해됐다 하더라도 죄가 되는 거죠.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 14번입니다. 계약이나 행정행위는 반드시 적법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이죠. 적법하여야 한다 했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답은 1번. 초등학생들이 수업 듣는 것은 업무가 아닌 거죠. 의결권 풀었고요. 자, 그리고 있던 직원이 어떤 권한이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디, 자기만이 알고 있는 아이디 비밀번호를 무단 변경하는 것은 컴퓨터 장애 업무 방해죄가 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15번입니다. 자, 위계를 묻고 있습니다. 자, 문제를 잘 읽으셔야 돼요. 자, 인증번호를 받은 다음에 그들 명으로 투표를 하게 되는 거죠. 우리 투표에서 지켜져야 할 4대 원칙, 직접 투표, 근데 직접 투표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대리 투표를 했다는 거죠. 아니겠습니까? 업무방해죄가 됩니다. 위계를 썼다는 것입니다. 동그라미. 불충분한 심사 같은 경우는 위계가 아닌 거죠. 자, 미국산 쇠고기 광우병이 매우 높은 식품이다라고 PD들이 보도를 했는데 업무방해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죠. 공기압 낮추는 거 있죠. 이거 통과시킨 것은 이 톨게이트 업무를 방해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동그라미. 그래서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업무방해죄를 인정하는 것을 골라라 그랬네요. 자, 권한을 위임받았다. 이때 과적 업무를 담당하는 피해자의 적재량 제층을 했다 했을 때 이 사람은 권한이 없어요. 적재량을 측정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뭐라 그랬어? 공무수탁사인 이라 했습니다. 자, 이 피고인이 차량을 올라탄 피해자를 그대로 둔 채 차량을 진행했다 하더라도 업무방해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요. 자, 파업 예정일 하루 전에 밑에 교육장 진입을 막아버리죠. 업무방해죄가 됩니다. 성매매 업무는 보호가치가 없기 때문에 업무방해죄 안 되고요. 직무집행 정지자도 형법적 보호가치가 없죠. X. 자, 순차 임대 전대했다. 형법적 보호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차 영업을 방해하면 업무방해죄가 됩니다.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